안녕하십니까, 해남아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번에 한번 리뷰했던 배낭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. 이 배낭은 바흐 쉘드 플러스의 삼십오 리터 배낭이고요, 쉘드 플러스 이십육 리터 배낭입니다. 제가 전에 리뷰했던 바흐 쉘드 플러스 삼십오 리터 배낭입니다. 아, 자세한 스펙은 이쪽 보시면 되고요. 오늘은 세 달 동안 제가 산에 다니면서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산행하면서 가장 중요한 장비가 무엇이냐 저한테 묻는다면, 첫째는 등산화고요, 두 번째는 배낭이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나온 등산 장비들은 질이 좋아서 좋고 나쁘고 그런 장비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장비가 나한테 맞냐 안 맞냐 이렇게 접근해야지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즘 산행하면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배낭들인데요, 사용하면 할수록 묘한 매력이 있는 배낭입니다. 그럼 제가 세 달 동안 쓰면서 어떤 매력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왼쪽에 있는 배낭이 쉘드 플러스 삼십오 리터 배낭이고요, 오른쪽이 쉘드 플러스 이십육 리터 배낭입니다. 이 배낭은 리터만 틀리고 다 똑같은데요, 다른 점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 헤드 부분에 주머니가 있냐 없냐 그 차이입니다. 삼십오 리터 배낭은 주머니가 크게 이렇게 있고요, 이십육 리터 배낭은 주머니가 없습니다. 대신 이렇게 자크로 되어 있습니다. 헤드가 있고 없고 그 차이가 있고요, 다른 모든 면은 똑같습니다. 저는 이 두 배낭을 번갈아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삼십오 리터 배낭은 드론을 가지고 다닐 때 사용하고 있고요, 드론을 안 가지고 다닐 때는 이십육 리터 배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세 달 동안 이 배낭을 사용을 했는데요. 세 달 동안 사용하면서 좋았던 점, 아쉬웠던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장 좋았던 점은 배낭이 굉장히 강합니다. 강하다는 의미가 코듀라 원단을 썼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산행을 하다 보면 어떤 나뭇가지나 바위를 많이 가게 되는데요. 그 마찰이 있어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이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자크나 이런 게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자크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오래 쓴다는 의미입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배낭이 있는 헤드 부분입니다. 이 헤드 부분이 이 배낭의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큰 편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잡동사니를 웬만한 건 다 여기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저한테는 큰 장점이었습니다. 헤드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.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여기 앞에 주머니입니다. 어떤 분은 이 주머니가 애매해서 쓸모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. 어, 저한테는 이 주머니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먼저 스틱을 여기다 넣을 수가 있고요. 딱 들어갑니다. 저는 촬영할 때는 고프로 엘그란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엘그란데 셀카방에 싹 들어갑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로 쓸모가 있는 그런 포켓입니다. 그 다음에 좋았던 점은 이 배낭이 전면 개폐가 됩니다. 개폐만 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위에 넣을 수가 있고 이 밑에 또 넣을 수 있고 divider로 형식으로 돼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게 얼마나 뭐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요. 세 달 동안 이 배낭을 사용하면서 이제 이렇게 되지 않으면 배낭을 못 사용하겠더라고요. 굉장히 편리합니다. 이 밑에 매빅 에어 투 드론이 딱 들어갑니다. 여기 밑에 이 드론이 딱 들어갑니다. 이 드론이 없으신 분들은 뭐 고어텍스 자켓이나 겨울에 응원복을 여기다 넣으면 딱 맞습니다.
이 위에 헤드 부분을 넣, 열지를 않고 여기에서 바로 뺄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입니다. 왜냐하면 산행을 이제 하다 보면 체력의 한계가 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여기를 놀고 물건을 빼냐, 한 번에 또 여기를 열어서 물건을 빼냐, 이 차이는 엄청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 매빅 에어투 배낭이 여기에 쏙 들어갑니다. 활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쉽게 넣었다 뺄 수가 할 수가 있고요. 배낭 안에는 다른 배낭과 비슷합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는 디팩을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닙니다. 디팩 스몰 이 배낭 속에 넣으면 딱 맞습니다. 저번에 제가 이 배낭을 리뷰할 때 단점이 딱 하나가 있다. 그 한 가지는 이 허리벨트에 주머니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아, 그런데 제가 세 달 동안 이 배낭을 사용하면서 주머니 없는 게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었습니다. 전번에 제가 이 배낭을 사용하기 전에 모 회사 배낭은 허리벨트가 두툼하니 좋았습니다. 거기다 물건을 놓고 다녔는데요. 세, 네 시간 짧은 산행을 했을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일곱, 여덟 시간 산행을 할 때는 문제점이 생겼습니다. 밑으로 쭉 처지더라고요. 밑으로 쭉 처지니까 허리벨트가 엉덩이에 닿으니까 걸어다니면서 굉장히 불편했습니다. 저는 그 점 때문에 이 배낭으로 기변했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그 이유 때문에 이 허리벨트를 두툼하지 않고 주머니 없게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머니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전문 등산 장비점에서 주머니를 돈 주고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왼쪽 오른쪽 이렇게 달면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등판이었습니다. 등판이 메쉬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여름에는 이 공기가 순환이 돼서 그렇게 덥지 않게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. 또 겨울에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도 춥지 않게 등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좋았습니다. 그럼 제가 세 달 동안 이 배낭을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산행하면서 아쉬웠던 점을 막 찾아봤습니다. 그런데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찾다 찾다 찾은 게 바로 딱 한 가지입니다. 여기 주머니에 레인 커버가 있습니다. 이 레인 커버가 여기가 없고 여기 밑에다 주머니를 만들어서 일체형으로 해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필요할 때 널고 이렇게 딱 한 번에 레인 커버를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았을 걸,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기다 아무래도 하면 배낭과 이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분실 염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 가지를 아쉬운 점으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
지금까지 산행하면서 세 달 동안 이 배낭들을 사용하면서 좋았던 점, 아쉬웠던 점을 말씀드렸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등산 장비를 구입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구입을 합니다. 그렇게 신중하게 구입을 했어도 좀 가지고 다니다가 뭔가 저한테 안 맞으면 방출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새 장비를 사는데요. 저는 그 장비가 오래됐어도 저한테 맞으면 그것만 가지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바로 이 배낭이 그럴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배낭은 세 달 동안 사용했는데요. 질리지도 않고 사용하면 할수록 매력이 정말 많은 배낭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배낭을 저는 계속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. 가끔 저에게 어떤 배낭이 좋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어, 저는 이 바흐사의 쉘터 플러스 삼십오 리터 배낭과 여성분들은 이십육 리터 배낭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배낭을 세 달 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검증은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만 이 배낭들이 저한테는 맞았지만 다른 분한테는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